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요. 우리 설교 듣기 전에 우리 옆분들 한번 손 한번 이렇게 잡으셔서 이렇게 좀 비벼주시면서 좀 온기를, 예, 우리 나의 온기를 옆분들에게 좀 잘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오늘 며칠이죠? 오늘 일월 십삼일인데요. 일월 십삼일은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이천육 년 일월 십삼일, 말로만 듣고 티비에서만 보던 이 미국 땅을 유학생의 신분으로 처음으로 이제 밟게 된 날입니다. 어, 미국에 대해서 전혀 몰라서 버클리로 오려면 어느 공항을 가야 되는지도 몰라서 제가 산호세 공항으로 들어왔고요. 그래서 라이드 나오신 분이 꽤 고생을 했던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올해로 미국에 온 지 햇수로 이제 십사 년째가 되었습니다. 아직 낯선 것들이 있지만 또 어떤 것은 너무 익숙해지다 못해서 무심하게 되어버리는 것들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큰아이가 학교에서 숙제를 받아왔는데 숙제가 그 가정의 헤리티지, 그러니까 뿌리, 유산을 조사해와라. 그래서 이 표로 만들어서 한 사람씩 프레젠테이션 할 거다. 이런 숙제를 내 주었습니다. 이제 그 숙제를 도와주면서 그 숙제 안에 보면 엄마 아빠는 어디서 태어났고 그 뿌리가 어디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뭐 어디서 태어났고 이런 것들을 적는, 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왜 엄마 아빠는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미국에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너는 왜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 태어났는지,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왜 아직도 여전히 한국에 살고 계신지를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설명해 본 적이 없는데 그 숙제 때문에 이제 설명을 할 일이 생긴 겁니다. 그때 그 숙제를 도와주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드는 열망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하여 보여주신 섭리가 있고 인도하신 섭리가 참 좋고 귀한데 그 섭리 안에서 우리 가족의 이런 스토리를 한번 아이에게 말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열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앉히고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보려고 했는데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신, 그리고 저와 제 가정과 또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저에게 주신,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리고 특별히 미국 땅에 오는 순간부터 오늘날까지 인도하신 섭리가 정말 분명하고 확실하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말로 아이들에게 말해주고 싶은데 명확한 언어로, 정리된 언어로 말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제 자신을 이렇게 발견하면서 제가 이렇게 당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참 귀했어. 그거 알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정말 내 인생 가운데 있었어 라는 것을 막연하게는 알겠는데 그것을 내가 표현하지 못한다? 내 자녀에게 말해주지 못하고 내 이웃과 내 교우들에게 말해주지 못한다? 그러면 그것은 아는 것일까요? 모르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르는 것과 아무 별로 다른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예전에는 분명했는데 그때 첫 마음, 오늘 이제 주보에도 실은 시처럼 그때의 첫 마음, 첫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들, 그때는 정말 그 섭리가 분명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하시, 나를 향하신 그 은혜가 분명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이 흐려졌거나 아니면 완전히 잊혀져 버린 것인 것이죠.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고백하지 못하면 우리 머릿속에는 그저 일월 십삼일 그날은 내 인생에, 지금까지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산호세 공항을 가본 날이지. 그때는 내 인생에 처음으로 한국에서 떠나올 때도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는데 미국에 도착해보니까 이때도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던, 이틀 모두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던 날이었지. 혹은 미국 땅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처음으로 먹은 음식이 신라면이었지. 뭐 이런 사실 아무 쓰잘데기 없는 것들만 우리 속에 남게 되는 것이고요. 사람을 만나고 내 자녀에게도 그런 이야기밖에는 들려줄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빠진 공허한 한 인간의 역사의 기록이 되는 것이죠. 어, 저는 올 한 해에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신앙의 회고록을 한번, 특별히 나이가 더 이렇게 많아지신 분들일수록 신앙의 회고록을 한번 좀 써보는 일을 했으면 좋겠고, 또 그 일들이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한번 시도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지나온 날 내 인생의 역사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 안에서 정리해보는 것이고요. 기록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교우들과 함께 나눠보고 또 자녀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신앙 안에서 멋진 일이 될 것입니다.
아, 오늘은 그냥 저 개인에게만 특별한 날이지만 내일은 우리 모두에게 다 큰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십사일은 우리 교회가 이제 첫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교회로서 세워지게 된 그런 날입니다. 올해로 만 사십육 세가 되었습니다. 몇 해 전에 우리는 힘을 모아서 샌프란시스코 성결교회 사십 년사를 편찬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읽어보신 분들이 있고 아직 읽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모든 분들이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이쯤에 한번 읽어보시고 아직 못 읽어보신 분들은 특별히 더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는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읽으실 때 하나님의 섭리라는 관점 안에서 읽으셔야 됩니다. 교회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이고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선순위에 두고 그리고 더듬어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피상적인 역사의 기록만 남게 되는 거예요. 제가 꼭 일 년 전 우리 교회 주보에, 그때도 이제 창립기념일 주간이었죠. 그때 우리 교회 그 사십오 년의 역사를 주보가 지면이 짧으니까 아주 초간단으로 정리를 해서 실었습니다. 여섯 가지를 실었었는데요. 첫 번째가 설립을 언제 했는가, 두 번째가 교회 이름이 몇 번 변했는데 어떻게 변했는가, 세 번째가 역대 목사님들이 거쳐간 목사님들이 있는데 어떤 어떤 분들이 거쳐갔는가, 네 번째 우리 교회에서 시무장로님으로 세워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어떤 분들인가, 또 다섯 번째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지교회가 설립되고 선교교회가 설립됐는데 그런 교회들이 어디 어디인가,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기타라고 해서 우리 교회가 건물도 구입한 적이 있고 또 이사간 적도 있고 또 사십 년사 편찬한 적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아주 간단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그 기록들 있잖아요. 제가 다시 한번 봤거든요. 그 기록들, 그 사건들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고백할 수 없다면 그 거기에 적힌 기록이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언제 누구와 함께 시작되었고 교회 이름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역대 목회자가 누구였고 장로님들이 누구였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는 우리의 역사를, 우리 교회 역사를 설명할 수 없는 것이고요. 과거의 역사도 설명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런 것들 가지고는 미래의 역사도 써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현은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의 주제 성구인데요. 교회의 역사란 오늘 본문에서 명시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라는 고백 안에서만 교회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것이고 미래의 교회 역사도 그 안에서만 써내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 그 말은 이런 말이죠. 하나님께서 만물을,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셨답니다. 그러니까 이 발 아래, 이 밑에 만물이 있고요. 그 위에 그리스도가 그 만물을 밟고 계신데, 그런데 만물과 그리스도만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만물과 그리스도 사이에 교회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냥 도식으로 간단하게 보면 저렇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저게 굉장히 놀랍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교회는 만물 안에 있는 어떤 일부분이라고 생각하죠. 만물 안에 있는 일부분인데 그 일부분도 어떤 일부분이냐? 힘이 센 일부분이 아니라 힘이 약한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사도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만물 위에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 만물을 다스림 위에, 그 만물을 굴복시킨 것 위에 교회가 있는 것이죠. 이십이 절의 말씀을 도식으로 표현하면 간단히 저렇게 되는데, 만물, 교회, 그리스도. 보기엔 세 개인데 만물 위에 교회와 그리스도는 사실 두 개가 아니라 하나인 것입니다. 자, 이제 저 이해를 가지고 이십삼 절을 보는데 이십삼 절이 중요합니다. 이십삼 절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어, 이 말이 뭔가요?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말이 뭘까요? 알 것 같은데요, 막연히. 아, 근데 모르겠지 않습니까? 예, 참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 한글 성경이 어려워서 이 표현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다른 성경에도 다 이렇게 어렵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의 여러 버전들을 보고 주석서를 보면서 어, 이게 좀 알게 된 것이 있는데, 크게 대략 두 가지 의미의 방향을 잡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그 두 가지 방향을 오늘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는 이런 겁니다. 어, 이 말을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쉽게 하면 교회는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면, 그리스도는 모든 만물을 아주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분인데, 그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 교회 안에 그분 자체도 충만하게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만함과 충만함이 만나는 거죠. 충만함 곱하기 충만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아주 가득 가득 찬 곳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잠깐 우리가 좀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곳이 그냥 보통 예배당이 아니라 특수한 예배당, 수영장 예배당 같은 곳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의 한 허리춤까지 물이 여기 가득 이렇게 좀 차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런 곳에서 내가 뭐 수영복을 입을 수도 있고 양복을 입을 수도 있고 앉아서 예배하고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좀 재밌을 텐데요. 그 허리춤까지 차는 곳에 우리가 앉아서 예배를 하니까 한 목 정도까지는 물이 이렇게 차 있는 곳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게, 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곳에서 예배하면서 물에 묻지 않고 물과는 분리되어서 그 어떤 것이라도 할 재주가 있으십니까? 그 물을 피해서 그 물이 닿지 않고 나는 마른 상태로 있을 방법이 있으십니까? 그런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그 물에 닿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물은 스물스물 내 온몸 구석구석에 들어와 나를 감싸 안습니다. 예전에 이문세라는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라고 시작되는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이 라일락 꽃은 봄꽃들 중에서도 향기가 굉장히 진한 꽃이래요. 그래서 라일락 꽃이 저 멀리 피고 있어도 이렇게 멀리서도 향기가 잘 불어온답니다. 근데 그 라일락 꽃이 여기 전체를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요 이 강단 앞에만 화분으로 가득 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저 문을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 꽃향기를 맡지 않고는 다른 것을 어떤 것을 할 재주가 없는 거예요. 그럴 방도가 없습니다. 이 꽃향기를 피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물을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만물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생명력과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허리춤 정도가 아니라 바닥부터 저 천장까지, 이 앞부분부터 저 뒷부분까지 가득 채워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충만함을 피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아픈 사람이든지 우울한 사람이든지 상처 입은 사람이든지 화가 난 사람이든지 절망한 사람이더라도 소망이 없는 사람이더라도 이곳에 들어오면 그 예수님의 충만함을 피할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생명력이 나를 감싸고 감싸서 구석구석까지 감싸지는데 그 생명력을 벗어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못해요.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늘 교회 갔을 때 내가 은혜를 못 받으면 어떡할까? 혹은 예배가 끝나고 나서 오늘은 내가 은혜를 못 받은 것 같아 라는 의식을 가지고 그러한 개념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교회에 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우리는 주님의 전에 교회라는 곳에 나오는 순간 그 은혜를 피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벗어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병든 자들이 살아나는 곳이죠. 좌절하고 실망한 사람들이 다시 회복되는 곳입니다. 공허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이 다시 삶의 의미를 되찾는 곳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한 곳에 그 생명을 온 몸으로 맞으면서 앉아 계신 것입니다. 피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저는 지금 교회를 이 작은 예배당이라는 것으로 국한해서 설명을 했지만 사실 교회라는 것의 더 본질적이고 더 커다란 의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홀로가 아니라 교회의 한 지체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는 것은 정말로 큰 축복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성도의 모임에 불러주심으로써 우리를 주님의 거룩하고 복된 생명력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거예요. 한 교회의 성도로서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갈 때 주님의 은혜를 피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내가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방법이, 내가 피하고 싶어도 피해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의 몸이 된 이곳에 한 지체로 불러주신 것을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물론 때때로 실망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그 실망감보다 주님께서 우리를 채우시는 그 충만함과 유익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비하면 우리가 갖는 실망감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져 있는 곳입니다. 그게 이십삼 절의 의미예요. 또 어떤 번역본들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번역을 하는데요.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교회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머리시고 우리는 몸이고 머리가 계획하고 몸은 실천하고 이런 걸 생각하면 됩니다. 저는 요즘 운동하는 계획을 좀 세웠는데요. 뭐 거창한 거 세운 것이 아니라 제가 교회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가급적이면 오래 앉아있지 말고 자주 일어나야겠다, 자리에서. 그리고 자주 이렇게 막 돌아다녀야겠다. 그리고 앉기 전에는 반드시 팔굽혀펴기를 하고 자리에 다시 앉아야겠다. 그리고 한 번 할 때는 요즘에 기력이 많이 딸리지만 그래도 최소 열다섯 번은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그런 모든 계획은 머리가 짜는 거죠. 그런데 팔굽혀펴기는 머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야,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다녀. 그리고 자리에 앉기 전에 팔굽혀펴기에 최소한 열다섯 번은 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하는 건 머리인데요. 팔굽혀펴기는 팔과 몸이 합니다. 간단하고 당연한 원리죠. 너무 간단하니까 이걸 만약에 제가 두 번 설명을 하면 두 번 설명하는 저도 바보가 되고 그 설명을 두 번 듣는 여러분도 바보가 될 정도로 이건 너무 분명하고 단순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몸은 스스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머리의 계획을 따르고 머리의 지시를 받습니다. 근데 머리는 누굽니까? 머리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계획과 뜻을 실행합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아니요, 그래야 그게 교회가 되는 것이에요. 메시지 성경을 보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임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제 거기에 번역을 하기를, 예수님은 그 몸 안에서 말씀하시고 그 몸 안에서 행동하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고 싶은 말씀이 세상에 있으시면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하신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하고 싶은 일들을 직접 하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뭐냐? 교회는 예수님의 입이고 예수님의 손이고 예수님의 발입니다. 자, 이 원리를 우리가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가 하시고자 하는 말을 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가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원리는 쉽습니다. 쉽지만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문제는요, 이건 쉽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꼭 반드시 숙지해야 되는데 여기보다 한 단계 더 나가면 조금 복잡해진다는 겁니다. 원리는 쉬운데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뜻은 어떻게 알지? 여기가 이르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뜻을 알겠습니까? 이 문제가 쉽지 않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 권위를 사도들에게 위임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 교회에 그리스도의 뜻이 전달된다고 믿었습니다. 이 전통이 아주 오래 갔어요. 동방교회나 서방교회나 모두 교회의 권위를 매우 중엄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상명하달식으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냥 쭉 내려오는 거죠. 그런 방식은 오늘날까지도 캐톨릭 교회에 남아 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이, 예, 특별히 이제 젊은 우리 청년들이 많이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교회는 너무 막 못하게 하는 게 많아. 그거에 비해서 저 캐톨릭 교회는 천주교회 가면 참 이렇게 좀 자유롭고 좀 그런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캐톨릭 교회는 교리적으로 좀 자유로운 것이 있을 수 있지만 교회의 권위는 아주 엄중합니다. 어, 그래서 상명하달식으로 하나님의 뜻이 전해지는 거예요. 세상이 어느 때인데 아직 그런가 할 수도 있겠지만 생각해보면 사실 이게 더 쉽습니다. 그리고 질서가 잘 잡힙니다. 잡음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천주교회에서 성도들끼리 다퉈서 교회가 갈라져 교회가 다시 생겼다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목회자와 신부가, 아니, 신부와 성도들이 싸워서 교회가 갈라졌다더라, 혹은 신부들끼리 싸워서 교회가 갈라졌다더라, 이런 말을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 한 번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그들만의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개신교회는 다릅니다. 우리는 공유를 중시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서로 다 같이 알아야 됩니다. 상명하달식은요, 평신도는 몰라도 됩니다. 사제만 알면 됩니다. 사제가 알고 말하면 평신도는 듣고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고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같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목사에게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다 같이 알 수 있을까? 원리는 아주 간단하죠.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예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직 말씀과 오직 기도와 오직 예배 혼자 하면 안 됩니다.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각자 따로따로 자기만의 성경을 읽고 자기만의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동일한 성경의 본문을 읽고 그 본문이 주는 은혜를 공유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같이 모이지 않더라도 각자 삶의 자리에 있더라도 우리가 함께 매일매일 이 본문은 나도 읽지만 다른 성도도 읽고 목사도 읽고 우리 교회 성도라면 모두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는 거지 라고 하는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회를, 아니, 기도를 하되 각자 따로따로 각자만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개인적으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별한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공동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기도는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함께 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한 교회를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그 기도의 제목을 공유하며 기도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나만 어디 가서 어, 은혜를 왕창 받았습니다. 여기 와서 나눕니다. 나눠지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유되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게 우리에겐 참 중요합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자기만의 예배를 각각 따로따로 드리는 것, 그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함께 모여서 드리는 게 중요한 겁니다. 같은 찬양을 부르고요, 같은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을 공유하는 것이죠. 그런 예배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영성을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함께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는 토론하는 것보다 함께하는 말씀 생활, 함께하는 기도 생활, 함께하는 예배 생활이 훨씬 더 필요합니다. 그래야 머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모든 지체들이 영적인 교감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나갈 수 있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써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란 말은 사실은 그냥 너무 당연한 말이고요. 하나도 새로울 것이 없는 말이고요. 이런 것을 교회가, 뭐 다른 단체가 우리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회사야 이렇게 세우면 새롭지만, 교회인데 교회가 새삼스럽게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다라고 표어를 세우는 것이 우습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쉽고 단순한 원리가 분명해야 교회의 역사가 곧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설립기념일에 즈음해서 우리 교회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정말 충만한 교회, 주님의 입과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의 계획을 완성해가는 그런 교회가 되는 비전을 다시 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우리 더 함께 같이 기도하고 더 함께 같이 말씀 보고 더 함께 신실하게 예배하는 그렇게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